인천의 프로자동차 매매상사 김인천입니다. 중고차 사고 팔 때는 일팔구구 칠사사오로 전화주시면 됩니다. <coughs> 이천십육 년식 레이입니다. 십칠 년형의 십육 년 등록이에요. 자, <coughs> 레이 슬라이딩 문짝. 자, 측면 에어백도 있고요. 자, 개방성이 좋죠. 듀얼 에어백도 있고, 시트는 가죽 시트고, 자, 주행거리는 십이만 육천칠백 킬로미터. 옥수단자 다 있고요. 에어컨은 당연히 있고, 선반 레이의 장점이 이런 거죠. 선반 수납 공간이 좋다는 거. 자, 경차치고 엄청 넓고, 층고, 우리 건물로 보면 층고죠. 천장이 높고, 자, 흰색이고, 자, 타이어 상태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뒤에 후방 감지기 있고요. 자, 뒤에 넓죠? 네, 넓습니다. 자, 시트, 시트도 깔끔하고요. 좀 어두운가요? 네, 플래시를 켜야 되는데 좀 어둡네요. 저녁 찍어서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자, 실내 클린까지 싹 한 겁니다. 깨끗합니다. 실내 클린까지 싹 해서. 보시면 안전장치도 있고, 접이식도 다 돼 있고, 엔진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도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차도 깨끗합니다. 차량 가격은 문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레이는 많이 보유하고 있고요. 자, 가장 저렴하게 팔아보겠습니다. 흰색 레이 십이만 육천이면 주행거리도 좋습니다.